안녕하세요, 미노측기입니다. 오늘은 에스디아이 레이저 측량을 하러 나왔고요. 오늘 도움 주실 분은 그 원솔루션의 김일 대표님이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그 레이저 측량하는 건 어렵나요?
아, 어렵진 않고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보시면 현황 작업에서 일반 현황 측량기랑 똑같고요.
네. 네네네.
여기에 보시면 카메라 열기라고 있습니다.
아, 카메라 열기.
네, 카메라 열기로 하시고 바로 보시면 여기 레이저가 비추는 방향으로 해갖고 카메라가 보일 거고요. 카메라 실제 화면이 보일 거고요.
네네네네. 오늘은 좀 흐려서 레이저가 보이는데 이게 밝은 날엔 잘 안 보이는 거죠? 화면만 보고 하- 해야 되는 게 맞죠?
네, 햇빛이 강하게 되면 여기 반사 때문에 레이저가 잘 안 보이고요.
네. 네네네.
아, 그래서 지금 여기 프로그램상 카메라 기능을 오픈을 해갖고 실제 타켓이 어디로 찍고 있는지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럼 한번 해볼까요?
네, 일단 잘 안 보이니까 확대를 해갖고요.
네. 확대를 해서
네,
지금 저 오렌지색 공 찍으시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좀 많이 흔들리네. 즉 기둥 모서리 부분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일단 찍었고요. 여기 현재 지피에스랑 봉 거리가 지금 보시면 십일 미터로 표시가 되었고요.
거리는 어디 바로 표시가 되나요?
네, 보시면 여기 레이저 범위가 이-, 나와 있거든요.
네네. 아, 레이저 범위, 그 회색으로 된 요 중간 부분인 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이게 실시간으로 지금 나오는 건가요?
네, 실시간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아, 예.
네.
그럼 측정을 한번.
네, 아, 금방 찍었던 점이 맞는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네.
지금 아까 찍었던 점 근처로 왔고요.
네네.
지금 보시면 네, 네, 삼 센티미터 오차가 나는데 이 정도면 양호한 편이고요.
아, 거의 맞아 떨어지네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게 보통 범위가 삼십 미터까지 정도가 제일 무-, 무난한 건가요?
네, 음, 얘, 얘가 스펙상은 팔십 미터까지 가능은 하지만 삼십 미터만 초과하게 되면 일단 예, 보이지도 않고 그리고 손떨림으로 인해 갖고 오차도 많이 발생할 것 같고요.
네네네. 보이지가 않아요. 아,
근데 삼십 미터면 거리가 자, 적은 편은 아니거든요. 여기
그쵸. 저기서 거의 끝에 보는 것 같은데.
네,
음, 그렇죠. 이 정도면. 그럼 이제 이- 지금이 십 미터 정도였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오차가 한 삼 전?
네, 삼 센티미터 오차가 났고요. X만 삼 센티미터 났고 높이 값이랑 Y 값은 거의 일 센티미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이거 찍히면 이거 레벨까지도 같이 다 찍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한 삼십 센, 삼십 미터 정도에서 한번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네. 아까 찍었던 데 십일 미터였으니까 저기 끝까지 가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삼십 미터에서는 오차가 어느 정도 나와야 정상인 건가요?
십 센티미터 안으로 들어오시면 정상입니다.
십 센티미터 안으로 들어가야 정상이고.
네. 네, 대부분 오차가 많이 발생하는 부분은 타켓을 제대로 못 잡고요.
네네.
손떨림이 심하다 보니까 네, 그 오차로, 오차가 많이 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 혹시 폴대 쓰면은 그나마 좀 보정이 되지 않을까요?
네, 이 삼각 폴대를 쓰시면 그나마 손떨림이 많이 덜, 덜해져서 오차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음, 네네.
혹시 모르니까 두 번 찍어, 찍어 보겠습니다.
네. 찍었고,
네, 이제 이 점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요즘 여기 지금은 몇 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금방 안 봐갖고. 여기가 이십사 미터입니다.
이십사 미터.
네. 더 이상 뒤로는 가기 힘드니까,
뭐 어차피 이십사 미터.
네, 한번 오차가 어느 정도 나는지 한번 찾아가 볼까요?
네네. 이거 AR 측설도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AR 측설 한번 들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위에.
네. 아까 찍었던 타켓 근처에서 지금 보시면 오 센티미터, 높이 값이 칠 센티미터 정도 오차가 나긴 했거든요.
네네네. 오 센티미터. 아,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근데 이 정도면 지금 이십오 미터 거리에서 찍은 거니까, 네, 이 정도면 양호한 겁니다.
그렇죠. 이십, 이십오 미터에서 오, 육 센티미터니까 그래도 생각보단 잘 맞네요.
네.
그리고 이게 측설 기능도 있다고 하셨죠?
레이저 측설 기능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네. 그거는 근데 솔직히 제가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떨 때 사용하게 되는 건가요?
아, 그건 특수한 환경에서 사용이 되는데요. 잠깐만.
제가 생각해 봤는데 이제 수신이 안 되는 지역이나 이럴 때 그걸 쓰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네, 네, 네.
측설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죠? 레이저로?
점측설에 들어가셔서 똑같이 레이저 기능을 켜시고요.
네네. 네.
그리고 목표 지점을 측설할 점을 찾-,
아, 똑같이 측설이랑 똑같이 하는 거네.
네,
대신에 이제 레이저 화면만 켜시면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이제 찾을 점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럼 한번 잠깐만 뒤로, 뒤로 조금만 가봐서 어떻게 여기서 아, 그거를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아, 그렇게 맞춘다는 거죠.
네, 네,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가보면 여기 레이저가 이렇게 보이시죠?
아,
아, 고, 이런 식으로 마지막으로 아이엠유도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네. 제일 확실하게 보여드리는 방법은 기포 맞추고 점측설에 들어가서 그만, 금방 찍었던 점을 한번 각도를 기울여 갖고 얼만큼 오차가 나는지 한번 바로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어요.
네.
이만, 이만큼 기울였는데 지금 보시면 일 센티미터 이쪽 방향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지금 처음 점이랑 비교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까 기포, 네, 기포 맞췄던 점을 찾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측설로 하-, 하니까.
지금 보시면, 네, 많이 기울어진 상태도,
실시간으로 나오는데 지금도 많이 기울어졌어요.
네, 여기 보시면 이 정도 기울였을 때 이 센티미터가 나긴 했는데, 이 정도까지 기울일 일은 없을 것 같고요.
맞아요.
네. 에스디아이 최대 장점은 여기 레이저 기능인데요.
네. 네네.
일단 픽스가 안 되는 지역이거나 뭐 다리 및 교량 및 예를 들면 저기 지피에스를 찍을 수 없는 공간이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이게 최대 장점이죠.
뭐 저런 기둥 상단이라든가 관로 상단이라든가 이런 데를 바로 오차가 오 센티미터 안으로 찍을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측점이 바로바로 나온다는 장점도 있고.
네, 후처리가 필요 없습니다. 바로 현재 타겟을 시준을 하고 저장하게 되면 금방 찍었던 점이 바로 여기에 실시간으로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네.
너무 손이 떨려서.
<laughs> 어차피 편집하면 되니까 화면만 나오는 거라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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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까도 저거 시순하고 있는데 손이 떨려갖고 <laughs> 저
아, 오늘 되게 춥네요, 오늘.
어제보다는 괜찮은데 그래도 어, 장난 아니네요.